아유, 그렇죠.
꼬맹 배고파?
예, 제 감정이 거기 투영되지 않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더욱더 최선을 다해
예.
꼬맹 밥먹으까?
이준석을 비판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근거에 기반해서.
네, 팩트 위주로.
네, 고맙습니다.
꼬맹 하우스 해야지. 꼬맹 하우스.
자, 오늘 국제사회에 아주 큰 뉴스가 있는 날이거든요.
꼬맹 하우스. 엄마 밥 줄 건데 하우스 안 할 거야?
중국 전승전.
네.
밥 먹자.
야, 거기에 그 북중러 정상이 한 곳에서 만나는데 이런 장면은 또 살다 살다 저는 처음 보거든요.
꼬맹 밥 먹자. 하우스. 꼬맹 여기 하우스.
그러니까요.
이것도 의미를 또 짚어봐야 됩니다.
옳지. 기다려.
중국통 김희규 교수님을 어렵게 모셨습니다.
엄마 밥 줄게.
박수로 맞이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준석 좀 잡아주세요. <laughs> 이준석 좀 잡아줘. 북중러보다 이준석이 더 지금 시급합니다.
꼬맹 먹어.
갑자기 당혹스럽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양이 너무 작지?
네. 자, 오늘 중국에서 큰 이벤트가 있었습니다.
좀 많이 나온 것 같은데?
네.
먼저 북중러 3국의 정상이 한 곳에 있는데요.
응?
야, 이거는 정말 역사에 남을 장면인 것 같아요.
이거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오구 기지개도 켜고.
아이고, 트럼프 때문에 진짜 이 세 명이 너무 가까워지는 거 아닌가 하는 걱정이 좀 드는데요.
응, 또 먹어.
네.
영상으로 잠깐 만나보겠습니다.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이야, 66년 만에.
오구 맛있어. 맛있어요. 천천히.
김일성도 저 자리에 앉았습니다.
아직 남았네.
어, 저렇게.
알지?
그리고 이제 대한민국의 국회의장도 함께 했는데
아이고 다 먹었다. 다 먹었다. 물 마시고.
네.
김정은하고 가장 먼 자리에 이렇게 또
물 마실까?
예.
물 마실까?
배치를 했더라고요.
물?
어.
우원식 의장님.
다 먹었다.
뭐 그것도 의미가 있는 것인지 이런 이제 해석은 또 우리 교수님
좋아.
그렇죠, 그렇죠.
해주시겠죠. 일단 교수님 어떤 부분을 지금 주목해서 보고 계십니까?
작아도 너무 양이 작지?
일단은 반서방연대, 뭐 북중러 결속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다이어트 하느라 어쩔 수가 없다. 그치?
저는 좀 지나치게 기계적인 표현이라고
<laughs> 기분
아, 그래요?
생각합니다.
좋아졌어.
그래서 왜 그러냐면 반서방연대라고 하기에.